닦긴 닦았어요. 그냥 11월에 쓴 글을 읽어보는데 자동차 이야기하면서 10월에 어떤 거, 11월에 어떤 거 이런 걸 적고 있길래 11월 내용이 제일 좋아가 읽어봅니다. 가을 복판 강원도로 차를 몰았다. 아우디 Q4 이트론 쿠페를 몰고서 양구를. 차도 많아 이 새끼. 개 부자 새끼들 씨발. <laughs> 메르세데스 벤츠 CLE 450 4MATIC? 나 이거 정확하게 몰라요. 하여튼 사륜인가 보네. 을 타고선 화천 해산령으로 향했다. winding 코스가 연속되는 소양강 꼬부랑길을 달릴 땐 빠르고 안정적인 포르쉐 파나메라 4를 이용했고, 아, 차 진짜 많다. 개그지 같은 새끼 씨. <laughs> 잠잠한 춘천 의암호에 이르렀을 땐 미니 컨트리맨을 세워두고 짙어진 가을을 만끽했다. 이렇게 찍고 보니 차도 계절을 탄다. 이런 느낌? 잠시만. 디올? 디올이네. 디올인데 디올백은 디올백인데 흔히 아는 저 뭐냐? 아, 귀찮아, 안 보여줄래요. 그 여성용 가죽 핸드백이 아니라 등짐 가방이 나왔네요. 그냥 진짜 운동화 신고 뛰어다니는 스포츠 선수가 캐주얼하게 들고 다닐 법한 활기찬 프린트. 그러니까 프린트 자체도 그렇게 금색으로 딱 박아놓은 게 아니라 뱀이 꼬리를 말아가지고 눈은 X자 표시가 되어 있고, 그래서 꼬불꼬불꼬불 엉켜가지고 아이고 죽겠다는 표정으로 눈이 X자로 돼 있는 그런 뱀 형상으로 빨간색 배경에 검은색 프린트 글자에다가 흰색 테두리, 녹색 점도 마찬가지로 사과 같은 걸 딱 하나 딱 박아놓고 독사과처럼. 그래서 활기찬 프린트, 톡톡 튀는 컬러, 뱀으로 변신하는 로고는 보기만 해도 에너지가 샘솟는다. 즐거움을 선사하는 디올X 카오스의 캡슐 컬렉션. 예쁘긴 해요. 이 로고 보면은 뭔가 활기찬 느낌이 들 것 같긴 해. 잠깐만요. 디올 스니커즈도 있네. 그래가지고 맞나? 에이씨, 그냥 봅시다. Navy and white smooth calfskin 디올 B57 스니커즈, Pink and white 디올 B57 스니커즈.
신발 다 예쁘다. 이 운동화 진짜 되게 예쁘긴 해요. 명품 운동화니까 근데 꽤 비싸겠지? 이런 거 신고 다니면 확실히 좀 브랜드 좀 남들한테 보여주고 싶을 것 같긴 해. 혓바닥에 디올이라고 확실하게 적혀있고, 뱀으로 표시해놓은 꼬부랑 뱀새끼는 그냥 그래 비싸 보이는지 모르겠는데, 운동화 혓바닥에다가 디올 적어놓으니까 폼이 나네, 폼이 나. 디올 크로스백. 아, 예쁘다. 이것도 스니커즈인가? Smooth calfskin 디올 men 스니커즈. 조금 캐주얼한 복장의 경우에는 브랜드가 디올 맨으로 바뀌는 것 같아. 여성용 핸드백 그런 느낌이랑 전혀 다르게. 트랜스 제주 by UTMB. 48개국에서 4천여 명의 러너들이 제주에 모였다. 그리고 제주로 달렸다. 호카 신발이네. 아이고, 저 뭐지? 장딴지라고 해야 되나? 허벅지에 근육이 빡 박혀있는 거랑 무릎에도 지지해주는 힘줄이 겁나 멋있긴 한데 난 다시는 저런 못 뛰겠지. 근육을 많이 강화하면 문제가 없을 것 같긴 한데 어느 세월에 모르겠다. <coughs> 더위가 가신 10월은 그야말로 달리기 좋은 시기다. 도심이 아닌 자연을 벗삼아 달리는 트레일 러닝을 위해서는 더없이 좋을 때다. 때마침 국내 유일 UTMB 월드 시리즈 이벤트인 트랜스 제주 by UTMB가 제주 서귀포시에서 개최되었다. 지난 10월 12일과 13일 양일간 진행된 이번 대회는 100km겠죠. 100K, 50K, 20K 총 3개의 레이스로 운영되었다. 세계적으로 권위 있는 UTMB. 자, 이제 먼저 나옵니다. UTMB는 Ultra Trail du Mont Blanc, 몬블랑 이런 것 같네요. 월드 시리즈의 일환으로 진행된 이 대회는 내년 8월 말 프랑스 샤모니에 열리는 UTMB 본대회 참가 자격을 부여하는 43개 대회 중 하나라 러너들에겐 더욱 의미가 크다. 그거는 유럽 사람들 막 저기 자전거 사이클 대회도 있고 막 이거저거 많잖아요. 선진국이라 이런저런 문화적인 이벤트가 많은 건데 우리는 좀 이런 게 좀 확실히 이런 문화 상품이 빈약하긴 하죠. 젊은 사람들은 조금 다르긴 하거든요. 전에 용산 앞에서 봤던 것처럼 그렇게 자전거 타고 다 같이 달리면서 그런 식으로 즐기는 게 훨씬 더 좀 많이 활성화되고 있긴 해요. 내가 못 따라가고 있었을 뿐이지. 못 따라가고.
인생 재미없게 살았지. 말하면서도 속이 조금 그런 게 없지는 않은데 현실적으로 보자면 재미없게 살았어요. 여러분들도 사실 다 마찬가지고 사람이랑 어울린다고 하는 게 꼭 뭐 사업이나 연애나 뭐 이런 목적만 있는 게 아니라 사교성을 만드는 그런 목적만 있는 게 아니라 그냥 사람을 만나서 그냥 같이 뭔가를 한다는 그런 기분 같은 거. 제주 월드컵 경기장에는 이미 수천 명의 인파가 모였고 해가 뜨지 않아서 어둑어둑한 상태였는데도 모인 사람들의 목소리와 움직임이 밝고 경쾌했다. 대회 시작을 알린 안내방송과 함께 100km 주자들이 출발하고 50km 주자들도 달려갔고 치유의 숲 영실코스, 윗세오름, 어리목, 관음사 백록담, 섬판악, 유네스코 세계문화유산으로 등재된 한라산을 배경으로 달렸다. 영실코스 알 것 같다. 기억난다. 섬판악은 그 반대편 아닌가? 안 간지 오래돼가지고. 영실코스는 눈이 와가지고 아버지랑 같이 갔을 때는 가다가 말았었거든요. 원래는 올라가는 길에 저기 발에다가 꽂는 거를 파는 게 많이 있는데 팔고 하는데 그냥 뭐 살 필요 있나 싶어서 안 사고 그냥 올라가니까 스파이크 안 꽂고 올라가니까 도저히 더 올라갈 수가 없더라. 눈이 쌓여있으니까. <laughs> 로니와 테톤 X3를 체험할 기회도 있었다 하면서 이게 호카 건가? 맞네. 호카 엘리트 선수 짐 웜슬리에게서 영감을 받아 개발된 건데 신발은 예쁘네. An ongoing journey. 담배 연기 없는 미래를 향한 여정. 연기 없이 담배를 즐길 수 있는 아이코스를 세상 처음으로 출시했다. 필립 모리스가. 그러면서 아이코스 어쩌고 하고 있는데 여기까지 보고 담배 이야기 나오니까 담배 피러 가야겠다. 피고 적당히 자게요. 여기까지 합니다.